안녕하십니까, 젠틀맨즈클럽 구독자 여러분, 태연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일본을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공항 도착해서 출국 수속 받고 탑승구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laughs> 자, 우리 오시영님과 오동철 이사님.
아, 예. 저 좋지 않아요.
<laughs> 자, 한마디 하시죠.
너무 좋습니다.
자, 한마디 해주십시오.
이루어냈습니다, 우리 이한석 이사가.
<laughs> 아, 지금 이한석 우리 이사님 비행기 못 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탔으면 좋겠는데. <laughs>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나리타 공항입니다. 자, 도쿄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날씨 나이스.
<laughs> 리무진 버스 타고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형용씨가 있습니다. <laughs> 자, 도쿄 신주쿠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정류장에서 버스에서 내릴 거고요. 버스에 내리고서는 호텔로 가서 짐을 좀 맡겨놓고 숙소 체크인하고 본격적으로 오늘 일정을 시작해볼 예정입니다. 버스에서 내렸고요. 지금 리무진 버스에서 짐을 찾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호텔 체크인 시간이 돼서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자, 호텔 체크인을 하고 본격적인 일정을 출발합니다. <laughs> 자, 오늘 착장 설명 좀 해주십시오.
뭐라 60년대 미유키족의 거리와 가까운 도쿄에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해주세요.
네, 미유키족을 따라 입었습니다.
<laughs> 오늘 착장 설명 좀 해주십시오.
아, 저는 지금 1994년도 일본산 리바이스 빈티지를 일본에 왔습니다. 얘 고향 찾아주려고.
고향 찾은 룩. 오늘 왜 이렇게 입었습니까?
저는 막내니까 귀엽게 리미네터에.
<laughs> 막내니까 귀엽게 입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여기서 헤어져서 각자 일정을 보낼 겁니다. 자, 이제 일행을 좀 쪼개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곧 오시영님이 합류해서 비즈니스 미팅을 하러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녁 시간에는 카마쿠라 셔츠라는 브랜드의 담당자님, 디렉터분을 만나서 비즈니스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Your style very nice.
오늘 일정 마무리하고 즐기고 있습니다, 일본을. <laughs> 일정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카페에 들러서 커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 푸딩도 시켰는데 맛있습니다. <laughs> 이사님 오늘 착장 설명 한 번만.
안녕하십니까. 오늘 착장은 아이비 스타일의 근본 네이비 블레이저, 그레이캔리, H노, 페니로퍼.
네. 네. <laughs> 네. 아주. <laughs> 자, 이제 우리 동철 이사님 오늘 착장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오늘 아이비 스타일이랑 약간 preppy함이 섞인 그런 무드를 연출했습니다. 아이비 스타일에서 기본적인 크림 팬츠도 있지만 regimental tie를 조금 더 컬러풀한 걸 사용해서 preppy한 감성까지 살렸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코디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저는 네이비 블레이저에 gray trouser를 입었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한 번만 찍어주세요. 요딴 느낌으로 저는 좀 아이비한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저희 오늘 팀원들 이렇게 다 네이비 블레이저를 입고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오늘 착장 좀 설명해 주시죠.
네이비인데 일본 약간 감성처럼 M43의 밀리터리 tie로 약간 포인트 적었습니다.
M43이었구나.
예, M43의 밀리터리 tie로, camo tie로 약간
<laughs> 아주 좋습니다. 우리 형용씨 오늘
저도 뭐 윤미님이랑 똑같이.
둘이 커플룩이래요. <laughs> 자, 그럼 저희는 본격적으로 2일차 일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브룩스 브라더스 매장 앞에 와 있습니다. <laughs> 뭐 비디오를 못 찍게 할 것 같아서 비디오를 찍진 못할 것 같은데 브룩스 브라더스 갔다가 제이프레스에 왔습니다. 네, 역시나 매장에 컨텐츠를 찍진 못하게 할 것 같아서 이런 게 좀 아쉽긴 한데 애들이랑 또 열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아무튼 제이프레스 매장은 요딴 식으로 생겼습니다. 여기는 촬영을 하게 해주셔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리 애들은 지금 모자 쇼핑하고 계시고요. 저도 하나 사고 싶은데 뭘 사야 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laughs> Thank you. 이런 gift도 주셨습니다. Nice하죠? 나 여기 박을까? 제이프레스 지우개를 받았습니다. 제이프레스 매장입니다. 5stem chino 팬츠인데 이거 너무 예뻐서 저희 한석 이사님이랑 형용씨가 살 것 같아요. <laughs> 이건 뭐야? 제이프레스 멍멍이 모형입니다. 와, 우리 제군들의 쇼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감사하게도 gift 주신데 gift도 엄청나요. <laughs> 아, 이거 쉐기독인가 보다.
네, 맞아요.
여기 제프스 매장 왔는데 담당자님이 이거 쉐기독을 만드는 걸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 빨리 영상 나도 찍으십시오.
오! 그리고 심지어 우리 이사님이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 와, 쉐기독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와, 제이프레스 최고. 와, 저희 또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찍어주고 계십니다. <laughs> 제이프레스 매장에 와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첫 번째 매장 켄트샵으로 가고 있습니다. 켄트샵이라는 매장이었는데, 자, 알기로 이제 반자켓에서 근무하셨던 분들이 창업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매장 촬영을 허락해 주셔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은 저는 여기서 이 제품을 사게 될 것 같아요. 다음 일정으로 반자켓 매장을 갈 거라 왠지 가면 좀 더 좋은 제품들이 있을 거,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을 것 같아서 크게 못 사고 있는데 예쁜 게 너무 많아요. <laughs> 네, 어떠십니까?
아, 반자켓 돈만 있었으면. <laughs>
어떠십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반자켓.
결국 페어아일 니트랑 모자를 사게 됐습니다. <laughs> 이 매장 짱이에요. <laughs> 네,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매장 미쳤습니다. 솔직히 이 varsity 자켓을 사고 싶었는데
アドバイス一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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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センチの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한테 스타일링 팁을 또 알려주셨어요. 아무튼 판매장에 가서 좀 더 다양한 제품들이 있을 것 같아서 여기서는 구매를 안 했어요. 자, 이제 켄트샵을 나와서 반자켓을 가려고 지금 긴자 쪽으로 이동하려고 지하철을 타러 왔습니다. <laughs> 지하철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한석 이사님은 뻗었고요. 두 친구는 서서 가고 있고. 아무튼 저희는 지금 이동 중입니다. 반자켓 flagship store에 가고 있습니다. 반으로 가는 길. 여기가 또 flagship store인데 보통 매장들이 일본이 한 8시까지는 하는 것 같은데 6시에 닫는다고 하네요. 5시여가지고 좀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일정 반자켓 flagship store에 왔습니다. 매장은 이렇게 생겼고 안에 들어가서 촬영이 가능한지 좀 물어보긴 할 건데 느낌에는 촬영은 좀 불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Nice. 반 매장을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몰래 찍고 있는 거야. 근데 내려가서 한번 물어보려고요. 촬영을 해도 되는지. 반자켓 매장을 또 촬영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게도 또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반자켓 매장입니다.
상품 구성은 아까 다녀왔던 켄트샵이랑 크게 다른 게 없어서 디스플레이 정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장 너무 예쁘고요. 우리 이사님 또 물건을 사기 위해서 지금 또 <laughs> 피팅을 하고 계십니다. 반자켓의 또 시그니처죠. 스윙 자켓. 로잉 블레이저와 스윙 자켓을 입고 계신 우리 또 디자이너분. <laughs> 자, 이제 반엔에서 나와서 다시 숙소로 갈 예정입니다. <laughs> 근데 이제 카메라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서 느낌적인 느낌에 이제 더 이상 오늘 영상 촬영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다시 이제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모든 일정을 마치고 다 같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야끼니쿠고요. 가장 큰 형님께서 열심히 굽고 계십니다.
개같이 먹고 개같이 개같이 먹고.
저희는 아까 폴로 매장 갔다가 영상 촬영이 안 된다 그래서 매장 구경하고 이제 다시 서울로 가기 전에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공항 가려고 리무진 버스에 탔습니다. 자리가 널널해서 1인 1자리로. <laughs> 아무튼 이번 도쿄 출장은 뭐랄까 굉장히 얻은 것도 많았고 여러모로 좀 긍정적인 기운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본에 출장 와서 얻은 성과들은 차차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돈도 엄청 든다고 하던데.
우리 이사님, 오씨 형님, 네, 자, 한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국에 왔습니다. 짐을 찾고 나가서는 바로 택시를 잡고 집에 갈 겁니다. <laughs> 생각보다 일정이 굉장히 빡빡하고 뭔가 미팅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영상을 좀 제대로 못 찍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서 아무튼 좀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이번 영상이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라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생각되니까 그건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저희 이제 팀의 일본 출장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